안녕하십니까. 이롬플러스 마스터TV 마스터 우릴라입니다. 오늘은 제 뒤에 이미 주제를 적어놨죠. 생식의 장기적인 섭취가 위장과 췌장에 독이 된다? 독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 해당되는 문제를 제시한 건 아니고 어느 한 유튜버가 이 생식과 선식 제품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이 위장과 췌장에 독이 될 수 있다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린 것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 해당 영상을 보고 이 영상에 일부분 타당한 게 있습니다. 있는데 이 해당되는 영상에서의 그 생식에 대한 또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여지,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지혜롭게 분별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좋은 정보들 있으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식이 제가 영상을 올린 유튜브 영상 중에 아주, 아주 인기 있는 영상이 바로 이 영상이에요. 생식 부작용과 명현 반응이란이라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 생식 부작용이라고 검색을 하면 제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제 영상이 첫 번째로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요 밑에 영상이 첫 번째로 나올 때도 있어요. 서로 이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영상이 왔다 갔다 하는데 바로 이 영상입니다. HelpYouTV라는 곳에서 선식, 생식 잘못 먹으면 위장, 췌장에 독이 됩니다. 조심하세요. 느낌표 빵빵 이렇게 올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해당되는 영상을 한번 쭉 봤습니다. 네, 뭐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10분 정도라서 HelpYouTV를 봤더니 뭐 건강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전달하는 그런 주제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살펴봤는데 핵심은 이거예요. 자, 탄수화물은 적어도 입안에서 30번에서 40번, 30번에서 40번 충분히 씹어서 침과 하나가 될 때까지 이 충분한 침과 완전히 섞인 상태에서 넘겨야지만 위와 췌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이거는 맞는 얘기일까요? 틀린 얘기일까요? 네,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꼭꼭 씹어 먹어라. 이건 뭐 어린 아이들한테만 적용하는 문제는 아니죠. 어른들도 충분히 씹어서 이 침 속에 아밀라아제가 있기 때문에 아밀라아제와 탄수화물이 충분히 섞여서 넘겨졌을 때 소화도 더 잘 되고, 네, 흡수도 더 잘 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그냥 바로바로 꿀떡꿀떡 넘겼을 때 췌장에서 부담해야 되는, 췌장에서 그걸 또 소화시키기 위해서 아밀라아제가 충분히 섞이지 않으면 췌장에서 추가적으로 또 소화 효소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 이 췌장에 그리고 또 위 소화하는 것에 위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독이 된다. 뭐 이렇게까지 논리 전개가 되는 것이죠. 네, 이 이야기는 타당한 지적입니다. 일리 있는 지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들 식사를 하실 때 우리가 생식뿐만이 아니라 일반 식사, 밥을 먹거나 면을 먹거나 30번, 40번 씹는 사람 지금 바로 한번 손 들어 보세요. 이 영상 보시면서 나는 30번에서 40번 지금 밥을 한 숟갈 먹고 또 면을 먹으면서 3, 40번을 씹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주스를 마실 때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가루를 타 마실 때거나 쉐이크 형태든지 요즘에 다양한, 그리고 하다못해 죽, 국밥, 그리고 밥에다가 물 말아 먹는 거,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입안에서 30번에서 40번 침과 완전히 입안에서 죽이 되게끔 씹어서 삼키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것이죠. 제가 여기서 지금 이 영상에서 생식과 선식은 또 이제 물에 타서 두유에 타거나 우유에 타서 이렇게 쭉 마시기 때문에 쭉 마시니까 그게 더더욱이 침과 만나는 접점이 더 줄어들지 않냐. 물론 저희는 이분은 이제 생식을 아직 구매를 안 하셨기 때문에 모르시겠지만 전문적인 생식을 통해서 건강 전문가를 통해서 또 저와 같이 이로미한 사업자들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늘 이 이야기를 전해주십니다. 생식도 반드시 꼭꼭 씹어서 천천히 삼키시고 침과 섞여가면서 넘겨주셔라. 네. 우리가 밥을 먹을 때도 국수를 먹을 때도 일반적인 식생활에서도 사실 이거는 잘 안 지켜지는 부분인데 생식을 먹을 때도 똑같이 우리는 이 천천히 씹어서 넘기라는 거는 이거는 뭐 당연한 법칙이에요. 당연한 룰인데 이 영상에서 제가 봤을 때 오해 소지가 있게끔 그리고 좀 다소 좀 뭐랄까 노이즈 마케팅을 한다고 느끼는 부분은 뭐냐, 이 해당되는 문제가 생식과 선식을 먹을 때만 발생하는 것처럼 오해하도록 영상을 만들었고 그렇게 썸네일을 뽑은 것은 저는 좀 문제의 소지가 있다고 보는 것이에요.
물론 이 영상을 찍은 분은 순수하게 많은 분들에게 건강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래서 좀 더 건강하시라는 좋은 의미에서 좋은 의도로 이 영상을 만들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해당되는 영상에서 지적하는 사안은 모든 식생활과 관련된 문제라는 거예요. 천천히 꼭꼭 씹어먹지 않은 모든 식생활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아주 장기적으로는 췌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식생활이 아닙니다. 그런 식생활을 지속하시면 막 면치기 하면서 급하게 식사 먹고 국밥 먹고 물에다 말아 먹는 거, 찌개, 국, 국물이랑 먹는 거, 그래서 이렇게 술술술 넘어가는 모든 식사류, 그것이 다 장기적으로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것을 너무 파편적으로 부분적으로 해서 생식과 선식과 같은 이 가루 형태의 타먹는 제품만이 독이 될 수 있는 것처럼 호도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네. 의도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루 형태로 타서 먹는 것이 너무 마시기 쉬우니까 천천히 드세요. 꼭꼭 씹어 드세요. 그거를 전달하는 것은 충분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만, 이렇게 아밀라아제에 충분히 섞이지 않은 상태로 급하게 먹는 식생활은 모든 메뉴에 모든 음식에 동일하게 지적돼야 되는 사안이라는 이야기를 저는 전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제가 그래서 방금 이 이야기를 이미 다 말씀으로 정리를 해드렸는데, 이 가루 형태의 식사만이 아니라 모든 식생활에서 꼭꼭 천천히 씹어서 넘기는 것은 공통된 문제라는 거죠. 공통된 문제다. 네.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제가 이 헬프유 TV 이게 그 소개를 좀 봤어요. 봤는데 건강한 인생을 위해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헬프유 TV다. 근데 뭐 저처럼 이제 얼굴을 드러내놓고 영상을 찍거나 뭐 그러신 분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본인이 개인적으로 공부한 사실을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전달하는 채널인데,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본 콘텐츠에는 의학적인 진료를 대신할 수 없으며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내용이 아닐 수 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모든 콘텐츠에 대하여 시청자 본인의 선택과 판단이 요구되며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 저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밝혀둡니다. 네. 본인은 어떠한 책임도 질 수 없는 거죠. 특히나 이제 건강정보에 관해서는, 의학정보에 관해서는 이것을 다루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책임도 질 수 없다라고 이렇게 밝혀뒀습니다. 이게 안전한 방법이겠죠. 그런데 사실 뭐 모든 유튜브 채널, 이 채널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이곳에도 제가 이제 채널을 훑어보니까 이건 절대 버리지 마세요. 오래 살고 싶으면 버리지 말고, 절대 버리지 말고, 다이어트 절대 먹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당뇨가 옵니다. 뭐뭐 합니다. 절대 그렇습니다. 절대, 절대, 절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이 채널만의 문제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건강정보, 특히나 이제 환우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의학정보, 건강정보에 대해서 절실합니다. 다양한 정보들, 특히나 지금 내가 투병 중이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취합하는 데 있어서 너무 다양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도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그런데 사실 내가 책임질 수 없고 또 내가 절대로 책임질 수 없다, 아무런 책임도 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채널 안에서 이런 썸네일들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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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좀 자극적으로, 이렇게 클릭을 유도하는 썸네일로 생식, 선식 먹으면 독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저는 좀 이거는 아쉽고 안타까운 부분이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건강하게 생식으로 식생활을 바꾸면 분명히 체질이 개선되고 더 질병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내가 이제라도 생식으로 식생활을 바꾸고 체질을 개선해서 암을 예방할 수 있고 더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 생식을 시작하지 않은 수많은 그런 분들에게 자칫하면 그냥 생식, 선식, 독이 된다 이렇게 비춰지는 이미지가 그들로 하여금 아, 생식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미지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제가 20년을 넘도록 생식을 했지만 위장, 췌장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도 소화 굉장히 잘 되고 제 아들도 생식을 먹이면서 키우고 있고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도 생식을 드시면서 관리하셨고 3대에 걸쳐서 생식으로 식생활 관리를 하고 건강관리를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꼭꼭 천천히 씹어먹는 거는 모든 식생활에 적용되는 문제이지 단순히 선식과 생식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 그것을 안다면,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자칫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이런 좀 클릭을 유도하는 이런 영상을 통해서 괜히 생식을 시작하고 생식으로 더 건강해질 수 있는 분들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담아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헬프유티비, 네, 이 안에서 좋은 그 건강 정보들 많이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또 좋은 내용들도 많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식 좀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제가 좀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롬플러스 마스터TV 마스터의 우릴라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 우릴라디오를 통해서 건강정보 그리고 또 좋은 제품 정보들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